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책을 들고 왔습니다. 제목은 어떤 능력이 당신을 최고로 만드는가. 이거는 이제 이 책을 구입하게 된 계기는 음, 어떤 특별한 능력치를 꺼내서 제가 최고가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집어들었거든요. 근데 실상 내용은 약간 어떤 특별한 영웅적 능력치가 아니고 사람을 대함에 있어서 뭐 매너 같은 약간 그런 쪽에 관해, 관한 내용이었어요. 그렇다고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틀리긴 했지만 굉장히 이거를 구입한 지 한 오 년 됐나? 육 년 된 것 같은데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은 여기에 내용들을 꽤나 사용하고 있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음, 꽤나 거의 한 팔, 구십 퍼센트는 제가 이해하고 있더라고요. 근데 그게 꽤나 잘 사용하고 있었다는 생각이 듭니다. 많이 도움이 됐어요. 그래서 저는 이 책을 좀 추천하는 편입니다. 간만에 다시 읽고 한 오 일 만에 읽고 다시 내용을 정리해봤는데 음, 괜찮더라고요. 그러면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.